어머니, 왜 때리세요?
왜 때리냐고? 이번 달 돈 어딨어? 네 월급 나를 뻔히 아는데 감히 내 돈을 꿀꺽해?
어머니 돈 아니에요. 제가 밤새워 일해서 번 제 월급이에요.
뭐라고? 내까짓 게 뭘 믿고 이렇게 까불어?
엄마, 흥분하지 마. 내가 지금 당장 이 년 버릇부터 고쳐놓을게.
며느리 등을 발로 거칠게 걷어차는데
아! 뭐 하는 거예요? 애 안고 있는 거 안 보여요?
시끄러워. 어디서 개수작이야? 내가 널 그냥 놔둘 것 같아?
그동안 제가 번 돈 전부 어머니한테 드렸잖아요. 그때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는데요? 돈 차곡차곡 모아서 집 사서 도시에 정착하게 해주겠다고 그러셨죠.
그게 뭐 어때서? 다 너희 부부 잘 되라고 한 소리지.
그런데 어머니 그 돈으로 결국 시동생 아파트 사주셨잖아요. 그 집 잔금 치를 때 제 이름으로 대출까지 같이 받으셨죠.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요.
아, 또 그 소리야? 난 동생 하나뿐이야. 아직 직장도 못 구하고 결혼도 못했는데 엄마가 집 하나 사주고 챙겨주는 게 뭐가 문제야?
며칠 전 일을 떠올리는 며느리.
더 화나는 건요. 며칠 전에 우리 딸 분유 떨어졌을 때예요. 제가 손 벌리기 정말 싫었지만 어머니께 돈 조금만 빌려달라고 했죠. 그때 뭐라고 하셨어요?
계집애 하나 낳아서 돈만 축내는데 무슨 분유를 그렇게 비싼 걸 먹이냐고 했지. 돈 없다. 못 준다 했다. 그게 뭐 어때서?
우리 엄마 그런 뜻 아니었어. 말이 좀 세게 나간 거지. 마음은 아니지. 게다가 나도 생각이 있거든. 동생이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가 지금 챙겨주면 나중에 우리도 도와줄 거야. 그게 투자야, 투자.
전 투자자가 아니에요. 왜 그렇게 만만하게 보고 제 월급에만 빨대 꽂으려고 하세요?
너는 돈이나 잘 벌어. 네 머리로 뭘 생각하려고 하지 마.
그럼 저는 이 집에서 대체 뭐예요? 그냥 돈 버는 기계예요? 노예예요?
코웃음 치며
진짜 자기가 뭐라도 되는 줄 아네? 너는 우리 집에서 키우는 개고양이만도 못해. 이 집에 살고 싶으면 입 다물고 싫으면 당장 꺼져.
좋아요. 나갈게요. 오늘 이 집에서 나가요.
큰 소리 그만 쳐. 우리 집 떠나면 내가 어디 갈 데가 있어? 누가 널 받아줘?
그래, 꼴에 자존심은 있어서 친정 부모한테 가지도 못하려니 이 정도 고생도 못 참아? 그럼 당장 나가. 오늘 당장.
그래, 나가. 대신 딸은 놓고 가. 재판을 해서라도 딸은 내가 데려간다. 넌 평생 애미 자격도 없어.
제 딸은 돈만 밝히는 사람들 옆에서 안 키울 거예요.
웃기고 있네. 네 딸이 크면 네 엄마는 돈만 밝히다가 도망간 년이라고 내가 매일 말해줄 거야. 네 딸이 널 증오하게 만들어줄게.
이 막장 시어머니와 남편, 며느리가 이 두 사람을 제대로 혼내줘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